전기기능사 실기 10번 시퀀스 제어회로 읽기. 제어회로 10번의 동작사항. 1. MCCB를 통해 전원을 투입하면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 EOCR에 전원이 공급된다. 2. 푸시버튼 스위치 PB1 동작사항. 가 푸시버튼 스위치 PB1을 누르면 릴레이 X1이 여자되어 램프 WL이 점등된다. 나 릴레이 X1이 여자된 상태에서 limit 스위치 LS1이 감지되면 타이머 T1이 여자된다. 다 타이머 T1의 설정 시간 T 1초 후 전자접촉기 MC1이 여자되어 전동기 M1이 회전하고 램프 RL이 점등, 램프 WL이 소등된다. 라 전동기 M1이 회전하는 중 limit 스위치 LS1의 감지가 해제되면 타이머 T1, 전자접촉기 MC1이 소자되어 전동기 M1은 정지하고 램프 RL은 소등, 램프 WL은 점등된다. 3. 푸시버튼 스위치 PB2 동작사항. 가 푸시버튼 스위치 PB2를 누르면 릴레이 X2가 여자되어 램프 WL이 점등된다. 나 릴레이 X2가 여자된 상태에서 limit 스위치 LS2가 감지되면 타이머 T2가 여자된다. 다 타이머 T2의 설정 시간 T2초 후 전자접촉기 MC2가 여자되어 전동기 M2가 회전하고 램프 GL이 점등, 램프 WL이 소등된다. 라 전동기 M2가 회전하는 중 limit 스위치 LS2의 감지가 해제되면 타이머 T2, 전자접촉기 MC2가 소자되어 전동기 M2는 정지하고 램프 GL은 소등, 램프 WL은 점등된다. 4. 제어 회로가 동작하는 중 푸시버튼 스위치 PB5를 누르면 제어 회로 및 전동기 동작은 모두 정지된다. 5. EOCR 동작 사항. 가 전동기가 운전하는 중 전동기의 과부하로 과전류가 흐르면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 EOCR이 동작되어 전동기는 정지하고 램프 YL이 점등된다. 나 전자식 과전류 계전기 EOCR을 리셋하면 제어 회로는 초기 상태로 복귀된다.